여기 헤테로 커플이 와요?
야, 뭐라고 쫓아냈을까?
여기 레즈비언 술집인데요. <gasps> 레즈비언이요? 설마 그 동성애자?
아니, 근데 여길 왜 와?
그러게, 술도 비싸고 안주도 맛없는데.
왜? 여기 안주는 맛있어. 그 말이 있지. 걔가 여기 화채 진짜 좋아해.
너네 동아리 게이부?
응. 아니, 걔를 데려와? 레즈 술집에?
게이 데려오면 안 돼?
너도 남자들 들어오면 싫다며.
아, 그거는 hetero 남자지. 같은 퀴어끼리 그러면 어떡해. 동지지, 동지.
걔네가 게이인지 hetero인지 어떻게 확인해? 뭐 자격증 발급받아?
어, 그러면 여자는 hetero인지 퀴어인지 어떻게 구별하는데? 여기가 무슨 여성 전용 술집도 아니고.
아, 애초에 아우팅 위험도가 다르지.
여기 헤테로 여자들도 와요?
아, 지금 그게 문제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구별을 하냐는 거야, 내 말은.
알았으니까 술 좀 그만 마셔.
내가 알아서 해.
네가 뭘 알아서 해!